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이죠. 불고기를 이용한 불고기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재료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시면은 속에 들어가는 재료로는요, 오이하고 무순, 그 다음에 김치, 볶음김치도 괜찮고요. 저희는 지금 오늘 신김치를 좀 빨아가지고 물에 씻어가지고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깻잎 있고요. 위에 올릴 재료는 실파 다진 거하고 그 다음에 후리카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불고기. 불고기 양념을 이렇게 해놓은 건데 시중에서 팔고 있는 소불고기 양념이라든가 그런 걸 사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기 같은 경우는 얇게 긴 채를 썰으셔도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민치 다져가지고 사용하셔도 전혀 무관하고요. 자, 그러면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밥을 피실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밥을 피는 이렇게 해서 마는 게 아니라 반대로 긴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말아줄 겁니다. 마찬가지로 롤을 썰어서 그 위에다가 올려줄 건데, 롤이 짧게 짧게 말다 보면은 위에 잘 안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잘라서 눕혀서 그렇게 사용하도록 할 거예요. 자, 우선 밥 펼쳐주시고요. 끝에는 약간 남겨서 단면이 깔끔해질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주시고, 자, 돌려서 깻잎 올리시고, 그 다음에 김치 약간 올려주시고요. 오이 무순 올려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싸주시면 되겠죠.
잘랐을 때 밥이 풀어지지 않게끔 약간 단단하게 잡아주시고요. 자, 롤은 이렇게 싸서 옆에다가 준비해 두시고요. 자, 이제 고기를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볶으실 때는 집에서 볶는 것처럼, 불고기 볶으실 때처럼 그렇게 똑같이 볶아주시면 되거든요. 아무래도 소불고기다 보니까 너무 오래 볶으면은 소가 너무 질겨지겠죠, 소고기가. 그렇기 때문에 너무 오래 볶지 않게끔 그렇게 주의해서 살짝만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민치 고기를 쓰다 보니까 살짝만 볶아주셔도 금방 익겠죠. 고기가 덩어리를 져 있으면 속 안에까지 익히려면 시간이 걸리지만은 민치 고기를 사용했기 때문에 살짝만 볶아주셔도 금방 안에까지 열이 받기 때문에요. 자, 고기 이렇게 볶아서 놔두시고요. 자, 그럼 롤을 잘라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등분 하시게 되면 너무 작다 보니까 금방 찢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6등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위에다가 볶아놓은 불고기를 올려주시고요. 국물이 좀 많다 싶으면 국물은 제거해서 올려주시는 게 롤이 안 풀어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고 이 위에다가 실파하고 후리카케 이용하셔가지고 모양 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불고기롤 완성됐습니다.